음주운전이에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laughs> 아, 이상한 차주분을 모셨는데 차주분 소개 먼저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경기도 용인 살고 있는 공오 년생 갓 스무 살 된 네, 렉서스 차주입니다.
네. 아, 지금이 일월이죠. 아, 이제 이월이네.
네, 맞습니다.
아, 한창 재밌었는데 이 나이에 벌써 지금 차를, 그것도 외제차를 가지고 계세요.
제가 원래 그 스토리가 좀 많은데 첫 차가 작년 유월 달에 이 아이에스 똑같은 하얀색을 샀다가 네, 제가 얌전히 운전, 제 스타일대로 운전을 했지만 한 달 안에 엔진이 뻥났기 때문에 걔를 보내고 쉐보레 아베오를
<laughs> 네. 네네네. 아, 열아홉 살 때? 어. 예, 예. 네네. 어, 또 달리기 차를.
네, 샀는데 전륜은 저한테 안 맞더라고요.
<laughs> 아, 또 팔고.
그렇죠. 그래서 시월 달에 아이에스 한 오백사십 정도에 괜찮게 구매해서 지금까지 잘 타고 있습니다.
네. 예, 예. 아, 잘 타고 있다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잘 타고 안전운전을, 그렇죠.
<laughs> 아, 이런 데도 있었네.
안전운전을 굉장히 즐겨하는 편이기 때문에
이거 body shot 맞으셨네, 이거는?
그렇습니다.
아, 그 뒤에도 그렇고 차가 정상이 아닌데 이거 다 왜 그런 거예요?
일단 얘는 차선 변경하다가 제가 옆 차를 못 보고 미니쿠퍼를 박아서 네, 이렇게 됐고, 또 뒷범퍼 같은 경우에는 네, 버스 기사분께서 뒷방을 놓으셨기 때문에 시원하게, 그렇죠.
네. 네. 미신 거예요? 예. 예, 아까 봤던 그거. 시원하게 밀어주셨군요.
그래서 걸리적거리는 게 마음에 안 들어서 그냥 떼버렸습니다.
예. 음, 아, 원래 더 놀라는 거였다.
네, 버스 기사분한테 총 오십만 원을 받았지만 렉서스 피셜 수리비가 오백만 원이 나온다는.
네. 그래서 저, 지금 현재 저 상태다.
그렇습니다.
아, 근데 그, 그 약간 외람적이지만은 문신이 좀 많으세요.
네.
목에도 그렇고. 약간, 예.
아, 이거는 제가 젊은 시절 방황을 좀 많이 했을 때, 아, 맞습니다.
지금 스무 살 아니신가요? <laughs> 작년에요?
타투는 작년에 했습니다.
<laughs>
지금 또 조용한 차와 함께 조용한 삶을 삼고 있기 때문에 배기 중통 직관이랑 엔드 배딱이긴 하지만 얘 역시 작년 제가 한참 방황하던 시절에 했기 때문에 지금 좀 후회 중이긴 합니다.
네네네. 어, 그럼 배기가 안 돼 있나요, 이게? 아, 예. <laughs> 예, 예. 아, 어, 혹시 어떤 생활을 하셨길래 방황을 하셨나요?
아, 그냥 저는 학교를 자퇴하고 헬스만 하면서 간단하게 알바만 몇 개 했습니다.
예, 예. 예. 음, 아, 그게 방황하던 시절인가요?
좀 많이 심하게 방황을 했습니다.
아, 어, 지금 이렇게 하고, 사-, 하-, 하관까지 보면 약간 갱스터예요, 완전히 그냥.
아, 정말 감사해요.
평소에 그래도 뭐 범상치 않은 취미가 가지고 계시다고.
네.
예.
아, 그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한번 시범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바로 보여줄 수 있는 건가요?
네, 바로 보-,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드릴게요. 일단 뭐 차에 타신다는 거죠? 아, 그럼 일단은 이거는 빼야 되는 거고.
네, 맞습니다. 네.
예열하신 건가요?
네, 맞습니다.
아, 멋있네요. <laughs>
메이플 스토리, 메이플 스토리, 메이플 스토리.
Maple syrup
어, 냄새.
저의 하루 일상입니다.
이게 데일리다? 그 fuel cut 소리가 좀 예술적이긴 하네요.
아, 제가 정말 사랑합니다.
그니까요. 이거 되는구나. 아, 이것 좀 죽인다. <laughs> 이거 좀 좋네요.
이게, 이게 제가 번화가에서 약간 팝콘인 척 많이 하고 다닙니다.
네네네. 아, 이거 또 하, 시도를 해보겠다.
네.
아, 이거 바로 여기 총이 이렇게 있으시네요.
아, 그거는 그 제가 이제 만약에 도로에서 시비가 걸렸을 때 이제 그렇죠.
예. 예, 이거 제압을 하겠다.
이제 약간 자기 방어?
아, 요즘 약간 칼부림 시대니까.
그쵸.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아, 좋네요. 전동 시트인가요?
네, 맞아요.
와, 어쨌든 그 당시에 좀 고급차답게.
그죠. 여기 보시면은 열선 시트와 통풍 다 있고, 그렇죠.
<laughs> 어, 다 있네.
그리고 요거 telescope까지 전동입니다.
아, 진짜네요.
네. 그리고 제가 진짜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가 알피엠 인디케이터가 있어서 보면 사천 넘기면
하나만 켤까요? 네.
노란불, 육천오백부터 빨간불로 변하고.
어, 거의 페라리급 옵션.
아, 저한테는 이게 페라리죠.
그죠, 그죠.
그렇습니다.
아, fuel cut 야무지게 걸리네. 아니, 기어음까지.
<laughs>
이거 설마 카본인가요?
아, 제가 알리에서 만 삼천 원 주고 샀기 때문에 찐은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가성비 좋네요.
카본 룩 같기 때문에.
이런 것도 다 하신 거고.
이거는 네, 이것도 자연흑이기 때문에 빠따감이 좋습니다.
네. 예.
그래서
오, 오. 오. <laughs> 전선 나는 거 아닌가요, 이거? 데일리에요, 데일리?
아, 제가 아, 이래봐도 한 반년 동안 무사고였습니다.
예. 아, 아, 방금 털리는 거 좀 살벌하네요.
무사고 무딱지였습니다. 아, 저희 데일리.
신호 있습니다. <laughs> 월미도 야무지죠?
아, 쉽지 않네요. 그리고 제가 사람이 많을 때 또 즐겨하는 취미가 하나 있는데, 어, 여기 좌회전 하면서 좀 얌전하게 사람들과 소통을 하는 방법이어서, 뭐 예를 들면은 저 음주운전이에요!
예. 예, 예, 예. 예.
그러면은 이제 저분께서 신고를 들어옵니다.
신고가 들어오나요? 아, 예.
경찰분이 오시면은 음주 측정을 하고 저는 자연스럽게 빠져나가는.
아, 그게 또 새로운 취미다.
그쵸, 요거는 제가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취미여서.
예, 예, 예. 아, 새롭게, 생- 새롭게 만든 취미시군요.
네, 이제 저작권은 저에게, 제가 직접.
도로가 좀 미끄럽긴 해요. 아, 피할 거. 아, 소리 야무지네. <laughs> 아, 응답성이 진짜 좋네요. 어우.
어, 잠깐만.
아, 오늘 핫하네요.
저 음주운전이에요!
이러고 나가는 건가, 이제 여기도?
어, 나가는 길이 없, 어, 큰일, 좀 큰일 난 것 같은데?
어? 그러게요. 후진으로 나가야 되네.
아, 좀 빠르게 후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또 사고 안 나게끔 주차장에서 차 나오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네. 그때 기억을 다시 회상하지 않게.
예. 영상 보셨죠?
아, 봤습니다.
네. 아, 근데 어차피 뒷범퍼가 없으시네요.
그쵸.
아, 이거 댓글, 아, 좀 매울 것 같은데, 오늘.
<laughs>
노땅 먹는 거 아닙니까, 이거? <laughs>
아, 안녕하세요. 음주운전이에요, 음주운전!
아, 어렵다.
오.
네, 아, 아, 엔진이. 진짜 고문이네, 이거 완전히.
아, 이게 제가 원래 차에 정이 떨어져가지고 일부러 막 탔는데 너무 멀쩡한 거예요.
아, 네. 이게 또 내구성 하면 렉서스 아니에요.
그쵸. 그래서 다시 정이 들고 있는 중입니다.
아,
그래서 원래 젠쿱을 살려 했는데 어쩌면 얘를 수리하고 얘를 더 깔끔하게 튜닝을 하는 게 어떨까 지금 고민 중이긴 해요.
네. 아, 네. 이게 또 사람들 인식이 웃긴 게 젠쿱 삼십팔 타면 또 뭐라 하는데 is two fifty 타면 어 jdm 또 이런단 말이에요.
그렇죠. 아, 맞아요, 맞아요.
예, 그게 좀 웃겨요.
그럴 것 같은데. 음주운전이에요!
쳐다보는데요?
안녕하세요, 음주운전이에요!
어, 살짝 그럴싸하네요. 클러치 늘어, 늘어지는 거 그거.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야지 주시는 건가요?
맞습니다.
이 야지수는 배기음 좀 더 커야, 커야겠는데요?
아, 그래서 제가 지금 그냥 풀직관을 할까 고민 중이긴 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정도면은 약간 배기 살짝 터진 순정 배기 느낌?
맞아. 근데 순정은 진짜 아예 안 들렸는데 이 정도면은, 네, 이 정도면 진짜 많이 커진 편이긴 해요.
아, 그죠. 완전 세단이니까. 영혼이 또 이렇게 털리네요, 오늘. 아, 네.
이게 이백 마력으로 재미를 줄 수 있는 차가 얼마 없어요.
아, 이백 마력이에요?
네, 제가 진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 차값 오백만 원에 육기통, 자연흡기, 후륜 진짜 얼마 없습니다.
예. 아, 그 옵션까지, 그 페라리 옵션까지.
아, 진짜 너무 완벽해.
<laughs> 아, 오래 타셔야겠는데, 이거? 어우, 너무, 너무 딱 맞는 차 같아요.
그렇죠. 아, 그리고 또 이제 저의 차주의 이런 그 피지컬에 걸맞는 방향제까지 제 내돈 내산이기 때문에.
예. 예. 뒷광고가 아니다.
네, 그렇죠.
어, 어우, 다리 힘 풀린다. 아, 오늘도 약간 목숨을 걸지 않았나. 아이의 일상이었다.
그렇죠. 저의 이제 하루 루틴, 하루 이제 이걸로 하, 하루를 시작하기 때문에.
샵 데일리.
네, 샵 데일리 맞습니다.
네, 수고 정말 많으셨고, 사고 안 나시고 오래오래 사시길 바랄게요.
네, 오늘도 역시 여전히 여전히 안전운전하면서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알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